Y기업 장회장의 하수인들이 내 생방을 전부 막고 있어요. 전부 막고 있는데 한 사람도 안 들어왔다 그러는데 이렇게 좋다 하는 <laughs> 좋다 하는 것은 여러 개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아무튼 한국일보의 대만의 주한미군 투입, 트럼프 공세를 막을 이재명 카드는 마스카. 연합뉴스예요, 이것도. 평소에 나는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주목했던 것인데, 염려했던 부분인데, 연합뉴스 2025년도 8월 25일자 기사입니다. 서울대 빗물박사 강릉 가뭄 해법 제안, 도시설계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한국도 물 부족 국가에 들어간다 했을 때 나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한국처럼 아니 비가 오면 홍수가 돼서 엄청 물이 많은 국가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물 부족 국가가 되나. 그런데 지금 이제 다음에 수십 년 지난 다음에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가 될 것이다. 그런데 지금 지구촌은 북극이 녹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방에 가뭄이라든지 기근이라든지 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인도하고 뭐 파키스탄이라든지 인도하고 중국 이런 물, 겐지스강 이런 거 가지고 여러 가지 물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서울대 빗물박사 강릉 가뭄 해법 제안, 도시 설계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 연합뉴스예요. 빗물 저금통, 물모이, 레인스쿨 제시, 빗물 모아 숲 도시 살려야. 강릉의 물 부족, 산불, 폭염, 침수 등 문제는 도시 설계와 물관리 차원으로 접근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강원 강릉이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는 가운데 기후 재난을 도시 설계의 문제로 접근해야 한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빗물박사로 불리는 한무영 서울대 건설환경공학부 명예교수는 25일 강릉은 소나무 단일림으로 이루어진 소량의 도시이지만 이는 도시를 시원하게 하지 못하고 되려 열섬으로 키운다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낙엽은 물을 머금지 못해 토양이 쉽게 마르고 조경 유지에도 수돗물이 더 들어가는 아이러니가 발생한다며 하슬라 강릉을 지키려면 빗물을 모아 숲과 도시를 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교수는 집, 학교 등 건물 지붕에 내린 빗물을 모아두는 작은 빗물 저장 탱크인 빗물 저금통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빗물 저금통은 설치가 간단하고 유지비가 거의 들지 않아서 물 절약에도 직접적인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정원 물주기, 교실 청소, 화장실 용수 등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한 교수의 설명입니다. 뭐 홍수 때 물이 폭우가 쏟아진 그 엄청난 물을 다 바다로 흘려보내버리고 그다음 물 부족으로 시달리고 이러잖아요. 또 산지에 나무나 돌을 쌓아 폭이 5 내지 10m 높이의 0.5 내지 1m의 작은 웅덩이인 물모이를 조성하는 방안도 언급했다. 뭐 비가 온 다음에는 뭉덩이에 물이 많이 고이잖아요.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들게 해서 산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원리다. 비가 오면 싹 흘러 경사진 데서 흘러서 내려서 밑에 뭐 침수되고 이런 게 아니라 땅속으로 스며들도록 물 구덩이를 만든다는 거죠. 한 교수는 이를 통해 산불과 홍수, 토사 유출 등을 피해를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기대한다. 그는 학교를 중심으로 레인스쿨을 운영해 학생들이 빗물의 수질과 수량을 직접 관찰하고 기록하며 빗물을 생활 속에 어떻게 활용할지 배울 기회를 마련해야 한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아주 좋은 제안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한 교수는 단순한 강의형 수업을 넘어 학생들의 참여를 통해 기후위기 대응 의식을 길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강릉 지역 청년들로 구성된 한 단체는 최근 이 같은 철학을 바탕으로 지역 초등학교에서 빗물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천수 물과 생명 강원지부 회장은 강릉은 늘 물이 부족하다는 말을 듣고 자랐다. 그런데 단순히 하늘 탓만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도시와 숲을 어떻게 가꾸느냐에 달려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다. 청년들이 먼저 움직여 빗물의 가치를 알리고자 한다고 말했다. 빗물을 이렇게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홍수로 폭우로 인해서 막 집이 떠날아가고 막 자동차가 둥둥 뜨고 이런 빗물을 아깝게 다 흘려보내버리고 물이 부족해서 농사 짓는 데나 이런 산림에 여러 가지 가뭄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은 이 비를 잘 조절하지 못하는 데서 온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굉장히 새겨들여야 되고 정부 정책에서 이것을 반영해야 된다고 봅니다. 연합뉴스 서울대 빗물박사 강릉 가뭄 해법 제안 도시설계 차원에서 접근. 빗물을 받아서 이렇게 쓰는 거, 빗물이 얼마나 아까워요. sungodcross 나의 정치 코멘트. 다음 또 정치 코멘트가 계속됩니다.